할아버지, 왜 요즘은 예전처럼 빨리 안 걸어요?
손주의 이 말이 가슴에 쿡 하고 박히신 적 없으신가요? 사실은 조금만 걸어도 숨이 가빠오고 계단을 오르면 다리에 힘이 빠져 난간을 붙잡아야 하는데 손주 앞에서는 괜히 피곤한 척하며 자리에 앉아버린 경험 말입니다. 저도 몇 해 전까지만 해도 그랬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허리가 굳어 몸을 천천히 일으켜야 했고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도 중간에 앉아 쉬고 싶을 때가 많았습니다. 양말을 신으려고 허리를 굽혔다가 허벅지가 뻐근해 일어나기 힘든 날도 잦았습니다. 나이 드니 다 그렇지라며 넘겼지만 몸은 점점 더 둔해지고 무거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어르신을 보면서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늘 기운이 없어 보이던 분이 몇 달 만에 밝은 얼굴로 손주랑 줄넘기하고 왔다고 말씀하시던 겁니다. 무슨 비싼 보약이나 힘든 운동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매일 먹던 식단에서 단백질을 새롭게 채운 것이 전부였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보고 경험한 변화를 토대로 계란이나 두부만으론 채우지 못하는 근육을 10년은 젊게 돌려줄 5가지 단백질 음식, 그리고 3개월 안에 활력을 되찾는 구체적인 식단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면 계단에서 주저앉던 발걸음이 다시 힘을 얻고 손주의 질문에 당당히 이제 같이 뛰어가자라고 대답할 수 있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저는 올해 70이 넘은 가정의학과 전문의 최 박사입니다. 젊은 시절부터 수십 년간 환자들을 진료했고 지금은 은퇴 후 지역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무료 건강 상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의료 현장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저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이는 같아도 체력과 건강의 차이는 생각보다 훨씬 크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같은 70대인데 어떤 분은 아침에 일어나 텃밭에 물을 주고 동네를 한 바퀴 산책한 뒤 손주들과 놀아주실 정도로 거뜬하십니다. 반면 또 다른 분은 집 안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조차 힘들어하고 장보러 나갔다가 중간에 의자에 앉아 한참을 쉬어야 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똑같이 나이를 먹어가지만 삶의 질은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죠. 사실 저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몇 해 전만 해도 진료실 문을 열 때 허리가 굳어 몸을 펴기 어려웠고 환자와 마주 앉아 상담을 오래 하다가 일어서면 무릎이 시큰거려 잠시 벽을 짚어야 했습니다. 아, 나도 나이를 먹는구나 하고 스스로 위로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기운은 더 빠지고 생활은 점점 답답해졌습니다. 그런데 환자분들을 지켜보면서 놀라운 걸 깨달았습니다. 근육이 빠르게 줄어드는 분과 여전히 힘차게 살아가는 분 사이에는 뚜렷한 공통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차이를 만든 건 유전도 약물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매일 식탁에 오르는 단백질의 종류와 섭취 방법이었습니다. 현장에서 수천 명을 진료하며 느낀 것은 분명합니다. 나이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흡수하느냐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면 70대 이후에 인생이 활기차고 당당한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의자에 앉아 보내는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저는 그 결정적인 차이를 만든 식단의 비밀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들 중 특히 기억에 남는 한 분이 있습니다. 올해 74세인 여성 어르신이셨는데 처음 뵈었을 때는 늘 피곤해 보이셨습니다. 시장에 장 보러 나갔다가 중간에 의자에 앉아 한참을 쉬고 오셔야 했고, 집안 계단도 한 번에 오르지 못해 중간에 멈춰 숨을 고르곤 하셨습니다. 손주가 놀아달라고 해도 할머니는 힘들다라며 손사래를 치는 게 습관이 되어 있던 분이었죠. 처음에는 본인도 나이 탓이려니 하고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몇 달 사이 무릎 통증이 심해지고 잠시 앉았다 일어날 때조차 허벅지가 뻐근해져 결국 지팡이에 의지하게 되면서 두려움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병원 검진에서는 큰 이상이 없다고 했지만 본인은 분명 몸이 달라지고 있다는 걸 느끼고 계셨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건 거창한 치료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매일 먹는 단백질을 바꾸고 끼니마다 조금씩 나누어 챙기자는 것이었죠. 계란 한 개, 두부 몇 조각에 의존하던 식사를 황태국, 고등어구이, 병아리콩 반찬, 그리고 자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으로 바꿔드리게 했습니다. 놀라운 건 변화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다는 점입니다. 한 달이 지나자 아침에 일어나도 허리가 훨씬 가볍다고 하셨습니다. 두 달이 되자 계단을 난간에 의지하지 않고 오를 수 있었고, 세 달째에는 손주와 공원 산책을 나가셨습니다. 그분은 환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손주가 할머니 힘내요가 아니라 할머니 빨리 와요라고 말하네요. 이 사례를 통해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근육은 나이가 아니라 습관과 식단이 지킨다는 사실 말입니다. 단백질을 어떤 형태로 어떤 방식으로 섭취하느냐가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겪는 몸의 변화 뒤에는 근육감소증이라는 조용한 적이 숨어 있습니다. 근육감소증이란 말 그대로 근육이 점점 줄어드는 현상인데요. 사실 근육은 30세 이후부터 조금씩 줄어듭니다.
젊을 때는 눈에 잘 띄지 않지만 60세를 넘어가면 그 속도가 갑자기 빨라져서 1년에 3%씩 줄어듭니다. 10년이면 거의 3분의 1 가까운 근육을 잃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근육이 줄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우선 살이 잘 찌고 금세 피곤해집니다. 예전에는 똑같이 먹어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체력이 금방 바닥나는 이유가 바로 근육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또 균형이 나빠져서 작은 돌부리에 걸려도 쉽게 넘어지게 됩니다. 특히 나이 들어 넘어져 뼈가 부러지면 회복이 훨씬 느리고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집니다. 게다가 근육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힘만 주는 게 아니라 몸의 면역력까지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육이 줄면 감기도 더 자주 걸리고 상처 회복도 더디게 됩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위가 예전 같지 않아서입니다. 젊을 때는 위에서 위산이 충분히 나와 고기든 계란이든 잘게 분해해 줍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위산이 줄어 단백질이 덩어리째 장으로 넘어가 버리니 흡수가 잘 안 되는 겁니다. 둘째, 근육으로 바꾸는 힘이 떨어집니다. 단백질을 먹으면 몸속에서 아미노산이 생기고 이게 근육을 만드는 재료가 됩니다. 그런데 나이 들면 이 과정을 작동시키는 스위치가 잘 눌리지 않는 거죠. 같은 양을 먹어도 근육으로 가는 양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셋째, 먹는 습관이 문제입니다. 아침은 대충 빵이나 국물로 때우고 저녁에만 고기를 몰아먹는 경우 많으시죠? 그런데 우리 몸은 한 번에 20에서 30g 정도밖에 근육으로 쓰지 못합니다. 그 이상은 그냥 에너지로 태워버리거나 소변으로 나가버립니다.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에 나눠서 단백질을 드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근육은 빠르게 줄고 몸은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를 먹어도 단백질을 잘 선택해서 먹으면 근육을 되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지금부터 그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럼 나는 뭘 먹어야 하지? 하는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이 좋다는 건 다 아는데 막상 식탁 위에 뭘 올려야 할지 막막하시죠? 그래서 제가 진료와 상담을 하면서 가장 효과적이었던 음식 5가지를 정리했습니다. 그냥 책에서 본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환자분들과 제가 직접 실천해서 변화를 본 것들입니다. 첫 번째, 황태. 먼저 황태입니다. 말린 명태라서 수분이 빠지면서 단백질이 농축돼 있어요. 100g만 해도 단백질이 무려 70g 이상 들어 있습니다.
게다가 건조 과정을 거쳐서 살이 부드럽기 때문에 위가 약한 분들도 소화가 잘 됩니다. 어떻게 먹을까요? 미지근한 물이나 쌀뜨물에 30분 정도 불려 국을 끓이시면 됩니다. 국물만 드시지 말고 꼭 건더기를 씹어서 삼키셔야 단백질이 몸에 들어갑니다. 팁으로는 술 드신 다음 날 해장국으로도 좋습니다. 간을 보호하는 성분도 풍부하거든요. 두 번째, 고등어, 꽁치, 연어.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오메가3가 많이 들어있어 근육 회복과 염증 완화에 아주 좋습니다. 같은 단백질이라도 고기보다 몸에 더 잘 흡수돼요. 어떻게 먹을까요? 손바닥 크기 정도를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챙겨 드시면 충분합니다. 구이, 조림, 심지어 통조림도 괜찮습니다. 혈관 건강, 두뇌 건강까지 덤으로 챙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청 단백질. 세 번째는 유청 단백질입니다. 젊은 분들이 운동할 때 많이 먹는다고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나이 든 분들께 더 필요합니다. 이유는 류신이라는 성분 덕분인데요. 이게 근육 합성을 시작하게 만드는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합니다. 언제 드시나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혹은 가볍게 걷고 난 직후 드시면 효과가 제일 좋습니다. 파우더를 타서 드셔도 되고 그냥 우유나 요거트 속에도 유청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네 번째, 병아리콩. 네 번째는 콩입니다. 그 중에서도 병아리콩을 추천드려요. 100g에 단백질이 20g이나 들어있고 소화도 잘 됩니다. 무엇보다 완전 단백질에 가까워서 아주 좋은 재료예요. 보관 방법은 한 번에 많이 삶아서 작은 통에 나눠 냉동해 두세요. 필요할 때마다 밥에 넣거나 샐러드, 반찬으로 꺼내 쓰면 간단합니다. 특히 병아리콩은 식이섬유가 많아 변비에도 좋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식후에 졸리는 것도 줄여줍니다. 다섯 번째, 유제품, 우유, 그릭 요거트, 치즈. 마지막은 유제품입니다. 우유, 요거트, 치즈 같은 음식에는 빠르게 쓰이는 유청과 천천히 오래가는 카제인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 언제 먹어도 든든하게 근육을 지켜줍니다. 추천으로는 아침에 요거트를 곁들이시고 자기 전에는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드셔보세요. 밤새 근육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고 동시에 뼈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음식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끼니마다 조금씩 나눠 드신다고 기억해 주세요. 우리 몸은 한 번에 많은 단백질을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에 나눠 먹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황태국에 병아리콩 한 숟갈, 점심엔 고등어구이와 나물 반찬, 저녁엔 두부조림에 요거트 하나. 이렇게만 해도 하루 권장 단백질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귀찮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주일만 실천해 보세요. 계단 오르기가 전보다 훨씬 수월해지고 아침에 눈 뜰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진 걸 느끼실 겁니다. 이제 좋은 음식은 알겠는데 이걸 어떻게 매일 실천하지? 하는 고민이 생기실 겁니다. 사실 건강은 특별한 비밀보다는 작은 습관을 얼마나 꾸준히 지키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환자분들과 함께 나누었던 일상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 끼니의 단백질 확인하기. 식탁에 앉으셨을 때 이 끼니에 단백질이 있나? 한 번만 점검해 보세요. 고기나 생선, 두부, 콩 같은 단백질 반찬이 반드시 하나는 있어야 합니다. 국물이나 밥만 드시는 습관은 단백질 부족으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국물보다 건더기 챙기기. 황태국, 된장국, 콩나물국 다 좋은 음식이지만 국물만 드시고 건더기를 남기면 영양의 절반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단백질은 대부분 건더기에 들어있으니 꼭 씹어서 삼키셔야 합니다. 세 번째, 아침 단백질은 필수. 아침을 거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은 아침 단백질을 가장 필요로 합니다. 아침에 황태국 한 그릇, 두부 반모 혹은 요거트 한 컵만 더해도 하루의 활력이 달라집니다. 네 번째, 건강한 지방과 함께 먹기. 단백질을 근육으로 잘 쓰려면 건강한 지방이 필요합니다. 들기름, 참기름, 올리브유 같은 불포화 지방을 반찬에 살짝 곁들여 보세요. 예를 들어 시금치나물을 무칠 때 참기름을 넣으면 맛도 좋아지고 흡수율도 올라갑니다. 다섯 번째, 발효식품과 함께 먹기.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 단백질 흡수를 돕습니다. 두부조림 옆에 김치 한 접시만 곁들여도 흡수율이 달라집니다. 여섯 번째, 물 자주 마시기. 단백질을 분해하고 활용하는 과정에서 물이 꼭 필요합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작은 컵으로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 8잔을 목표로 해보세요. 일곱 번째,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기. 모든 걸 한꺼번에 바꾸려 하면 금방 지칩니다. 이번 주에는 아침에 황태국을 챙겨 먹는다. 다음 주엔 점심에 생선을 추가한다. 이렇게 한 가지씩 늘려가면 훨씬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단백질 섭취가 늘어나고 몸은 점점 가벼워집니다. 결국 건강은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에서 만들어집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 분명 달라진 내 몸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이런 궁금증이 드셨을 겁니다. 그래서 자주 받는 질문 몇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1. 저는 당뇨가 있는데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괜찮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고기를 기름지게 조리하면 혈당에도 체중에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튀기거나 볶는 것보다 구이찜 국물 요리로 드시는 걸 권장합니다. 특히 콩류나 생선 단백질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 당뇨 환자분들에게도 안전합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으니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시고 조절하셔야 합니다. 2. 무릎이 아픈데 단백질을 먹는다고 정말 좋아질까요? 단백질이 통증 자체를 바로 없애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근육이 늘어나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들어 통증이 완화됩니다. 실제로 환자분들 중 단백질 섭취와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면서 계단 오르기가 훨씬 수월해진 사례가 많습니다. 3. 고기를 많이 먹는 게 답 아닌가요? 고기도 좋지만 문제는 흡수율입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 고기 단백질은 온전히 흡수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더 소화가 잘 되고 근육으로 바로 쓰이기 좋은 황태, 등푸른 생선, 유청 단백질 같은 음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4. 저는 입맛이 까다로워서 생선은 잘 못 먹는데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병아리콩, 두부, 요거트 같은 대체 단백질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조금씩이라도 매 끼니에 단백질이 들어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꼭 생선만 고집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5. 운동을 못해도 효과가 있을까요? 운동을 하면 효과가 배가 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꼭 헬스장에 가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식탁에서 단백질을 챙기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여기에 하루 20분에서 30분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더하면 근육 합성이 훨씬 빨라집니다. 이처럼 많은 분들이 같은 고민을 하십니다. 중요한 건 단백질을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꾸준히 챙기느냐입니다. 이 부분만 실천해도 3개월 후, 6개월 후 달라진 몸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나이 들며 겪는 근육 감소증의 원인과 그것을 되돌릴 수 있는 단백질 섭취법을 말씀드렸습니다.
황태, 등푸른 생선, 유청 단백질, 콩류, 유제품. 이 5가지만 꾸준히 챙기셔도 계단을 오르내릴 때 힘이 덜 들고 아침에 몸을 일으킬 때 한결 가볍게 느껴지실 겁니다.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매 끼니 단백질 확인하기. 밥상 위에 단백질 반찬이 있는지 꼭 살펴보세요. 국물보다 건더기. 영양은 국물이 아니라 건더기에 있습니다. 아침 단백질 필수. 하루를 여는 첫 끼니에서 단백질을 꼭 챙기세요. 건강한 지방 발효 식품 곁들이기. 흡수율을 2배로 올려줍니다. 물 자주 마시기. 단백질이 몸에서 잘 쓰이도록 돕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노후는 거창한 비밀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작은 변화를 꾸준히 이어가는 습관이 쌓여서 만들어집니다. 오늘 저녁부터라도 황태국 한 그릇, 고등어 한 토막, 병아리콩 한 숟갈을 더해 보시면 어떨까요? 3개월 후에는 지금과 전혀 다른 몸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앞으로도 생활 속에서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건강 비밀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할 작은 변화 한 가지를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